몽골한국통합 보다 한국천국 내옴씨티 만들어 노총각이 기다리는 이쁠로봇도 대량으로 만듭니다. 네옴시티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완공할 예정인 거대한 미래 도시입니다. 네옴이라는 이름은 New Future의 약자로 인공지능, 재생에너지, 바이오테크놀로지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시티를 지향합니다. 네옴시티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북서부 해안에 위치하며 면적은 이십육 오백 킬로미터로 서울의 삼백오십 배나 됩니다. 네옴시티는 이집트와 요르단과도 국경을 접하며 붉은 해와 시나이 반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옴시티의 건설 비용은 약 오천억 달러로 추산되며 네옴시티는 태양광과 풍력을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하고 해수 담수화를 통해 식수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자율주행차와 드론, 하이퍼루프 등의 첨단 교통수단을 도입하여 이동의 편리성과 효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바이오테크 산업은 의료, 식량, 환경 등의 분야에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디지털 기술은 인공지능, 가상현실, 빅데이터 등을 활용하여 도시의 관리와 서비스를 개선할 것입니다. 한국은 이미 대기업들의 기술력과 혁신적인 발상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아이티 기술의 발달과 고속 인터넷 인프라 구축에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더불어 국내 스타트업 기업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노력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산업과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임 대통령의 사 차 산업혁명을 지원하는 정책도 내놓았으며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의 분야에서도 선도적인 역할을 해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엔 지방에 빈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를 거치는 긴 모양의 네옴시티가 가능하고 몽골한국 통합에 들어가는 막대한 금액을 한국 네옴시티에 투자하고 외국 투자도 많이 받아 미래천국 네옴시티가 가능합니다. 몽골한국 통합 쓸데없이 땅만 큰 나라보다 작지만 알찬 대한민국이 더 훌륭하고 좋습니다. 관광객도 엄청 많이 오고 이쁠 로봇이 안내하니 인기 최고일 것입니다.